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박정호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는지요? 저도 지금 퇴근을 하고 있고요. 오늘 또 여러 가지 뉴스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관심을 끈 뉴스, 바로 김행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 사퇴, 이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진 사퇴를 했어요. 자, 그동안 주식 파킹 의혹을 포함해서 뭐 자신이 있던 임원으로 있던 이 위키트리, 여기에 여러 가지 보도의 문제점들도 지적이 됐었고, 그다음에 청문회를 엑시트했던, 네, 청문회에서 나갔는데 그 행방불명 아니었다, 씨씨티비 공개해라, 아, 나는 대기실에 있었다, 이렇게 얘기했던 김행 후보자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 어제까지도 민주당에서는 여러 가지 딸 관련 의혹도 제기를 했었고, 김행 후보자는 거기에 반박도 했습니다. 뭐 그 내용은 구체적으로 말씀 안 드릴 텐데, 어쨌든 이걸 쭉 봤을 때는 어, 김행 후보자가 계속해서 고잉하겠구나, 아, 계속 직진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오후 두 시쯤이죠. 그때 자신은 물러나겠다라는 입장문을 냈습니다. 입장문 내용 못 보신 분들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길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김행입니다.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 지명 이후 긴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히 어제 늦게까지 강서구 보궐선거를 지켜봤습니다. 자, 이 부분. 저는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 이전에 국민의힘 당원입니다. 당원으로서 선당후사의 자세로 후보자직을 자진 사퇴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을 위해 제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이 길뿐이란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인사권자인 윤석열 대통령님께 누가 되어 죄송합니다. 본인의 사퇴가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기대합니다. 정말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이 회사를 운영했습니다. 불법을 저지른 적은 결코 없습니다. 제게 주어진 방법으로 결백을 입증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또 이어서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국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그동안 저를 믿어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라는 얘기를 했는데, 자, 저는 이 입장문을 보면서 이거는 국민들에게 내놓은 그런 입장이 아니다. 국민의 힘, 그것도 윤석열 대통령한테 내놓는 어, 죄송하다. 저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죄송합니다. <laughs> 이런 취지의 글로 읽혔습니다. 입장문이. 그러니까 맨 처음에 얘기한 게 국민들께 죄송하다, 뭐 사죄드린다 이런 얘기는 맨 뒷줄, 뒤, 뒤, 뒤에서 두 번째 줄에 있습니다. 죄송하다는 얘기, 국민한테, 국민들께 죄송하다는 얘기는. 그 앞에는 보궐선거 지켜봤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당원으로서 너 후보자 이전에 국민의힘 당원이다. 난 당원으로서 선당, 선당후사 자세로 후보직 자진사퇴하기로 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서 당원을 강조하고 윤석열 대통령께 이 누가 되어 죄송합니다, 이렇게 국민들께 죄송하다는 얘기를 하기 전에 먼저 얘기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진정성이 별로 느껴지지 않는다. 이거는 국민의 힘이, 국민의 힘이 좀 여러 가지로 어려울까 봐 내가 당원으로서 결정한 거다. 나는 이제 부끄러움이 없다. 한 점 부끄러움 없지만은 당이 힘들기 때문에 정무적으로 판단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글쎄요. 이, 이게 국민들이 볼 때, 어, 지금 김행 후보자 지명 철회, 그러니까 비판 여론이 과반 넘는다라는 뭐 조사도 있었고 분위기 여론이 좋지 않았습니다. 아, 그만큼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해명이 안 됐고, 또 하나는 인사청문회를 벗어났잖아요. 청문회장을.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도 김행 후보자는, 어, 해명을 했지만 그게 받아들여지지 않은 것 같아요. 국민들 입장에서는. 근데 그래서 결국 사퇴 여론이 높았는데 보궐선거 얘기를 하면서 물러난다. 당원을 강조하고 대통령께 죄송하다. 누를 끼쳐드려서 누가 되어 죄송합니다. 인사권자인 윤석열 대통령께 누가 되어 죄송합니다. 본인의 사퇴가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기대합니다. 이 내용이 주된 내용이라서 이거는 지지자들한테, 국민들이 아니라 지지자들한테, 당원들한테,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한테 내놓은 반성문이다. 그리고 좀 억울하다. 나는 물러나기 싫지만은 뭐 당에서 물러나라고도 하고 하니까 결국 물러나는데 뭐 기분은 그렇게 좋지 않다. 이런 게 좀 읽혀요, 저는 이거 글을 보면서. 자, 이게 얼마나 또 국민들께 진정성 있게 받아들여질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어, 글쎄요. 음, 이 입장문이 뭐 국민의힘 당원이라는 걸 강조하면서 또 다른 자리를 좀 생각하는 게 아니냐, 총선 출마 생각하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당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데 공천 얘기를 하는 건가요? 글쎄요. 여러 가지 해석이 있겠지만 어, 국민들이 볼 때는 기분 나쁠 수 있다, 이런 거고요. 또 하나는 사실은 이번 선거 그 첫 줄에도 써놨지만은 김행 후보자가 어, 후보자 사퇴했지만 김행 전 후보자라고 해야겠네요. 이제 어제 늦게까지 강서구 보궐선거 지켜봤다. 그러니까 강서구 보궐선거에서 김태우 후보가 참패를 한 다음에, 완패를 한 다음에 어, 당이 어려우니까 이런 판단을 했다는 거고, 사실은 이 김태우 후보가 크게 지면, 격차가 크게 지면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고 얘기가 나왔었나요? 맨 처음에 예상했던 것은 김기현 후보, 아, 김기현 대표 체제가 무너질 수 있다. 비대위 체제가 들어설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얘기는 없어요. 물론 내일 최고위 회의를 통해 가지고 국민의힘이 여러 가지 대책을 내놓는다고 하는데 김기현 대표가 물러날 것 같진 않아요. 이걸 봐서는 김기현 대표 체제 대신에 김행 후보자가 어떻게 보면 십자가를 지고 물러나는 게 아니냐. 저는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김기현 대표 체제를 무너뜨리고 비대위로 가는 게 윤석열 뭐 이 이른바 용심, 윤심 입장에서는 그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것이고, 어, 비대위로 가게 된다면 그게 지금처럼 이 김기현 대표 체제처럼 이렇게 아, 윤심과 딱 붙어서 갈 수 있겠느냐 이런 생각도 할 것 같고, 또 김기현 대표 체제 자체가 김기현 대표가 이 대표에 될 때도 윤석열 대통령의 의중이 작용했다. 이거는 뭐 계속해서 나왔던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보다 더 좋은 체제는 없다. 특히 공천까지는 그대로 쭉 가야 된다. 이런 의중이 또 반영된 것 같아요. 그래서 김기현 대표 체제 책임론 이게 나오는 이 분위기에서 김행 후보자가 사퇴하면서 민심 수습에 들어간 게 아니겠느냐. 그러니까 사실은 선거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는 김행 후보자가 선거 전에 사퇴를 하는 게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그 엑시트한 청문회 엑시트 이 파장이 컸을 때 이때 사실 결정했어야 되거든요. 근데 가만히 있다가 선거 결과 나온 다음에 이렇게 결정했다. 이거는 김기현 체제 지키기 위한 희생양을 삼은 게 아니냐. 저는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자, 어쨌든 김행 후보자가 물러나서 김현숙 여가부 장관 체제 한동안 더 이어지게 됐는데요. 글쎄요, 김현숙 장관 어, 후임으로 누가 다시 또 지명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각에서는 아, 그냥 둘 거다. 김현숙 장관이 계속 또 여가부 장관 자리를 지킬 수 있다. 아니면 여가부 장관 이 자리를 공석으로 둘 수도 있다. 뭐 여러 가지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가부는 어차피 없어질 부서기 때문에 김행 후보자가 얘기했듯이 드라마틱하게 엑시트하겠다. 여가부 존폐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여가부에 대한 좀 애정이 안 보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윤석열 정부에서. 그래서 그냥 둘 수도 있다. 어, 이런 얘기도 있어요. 하, 뭐, 아, 이렇게 되면 참 글쎄요. 국민들도 어떻게 생각하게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드라마틱하게 엑시트하겠다. 여가부 존폐에 대해서 얘기했던 김행 장관 전 장관 후보자. 본인이 이 장관 후보자직에서 정말 드라마틱하게 엑시트를 했습니다. 어, 너무 드라마틱했어요.
아니, 청문회장에서 후보자가 나가서 이제 정회 시간에 나갔다가 정회 끝났는데도 안 들어오는 이런 모습. 드라마틱하지 않습니까? 결국 뭐, 어, <laughs> 주어는 달라졌을지 몰라도 어, 드라마틱하게 엑시트하는 모습은 있었다. 어, 이렇게 어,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자, 내일 국민의힘이 최고위원회의를 열고 어, 이 수습책을 내놓는다고 하는데요. 지금 계속 들리는 얘기는 이 선출직은 다 이제 자리를 지키고 어, 임명직만 바꿔서 이 당 지도부 쇄신하는 모습 보인다고 하는데 그게 뭐 눈 가리고 아웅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결국 윤석열 대통령이 뒤에 있었던 선거 아니냐 뭐 이런 분석은 계속 일반적으로 나오니까 여기에 대한 책임 당에서 지고 끝나는 게 맞는 것이냐, 아, 이런 근본적인 의문 제기도 있어요. 당내에서, 국민의힘 내부에서 이른바 비윤계. 홍준표 대구시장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강하게 또 비판을 하고 있던데 이번 선거에 있어서 참 여러 가지로 국민의힘이 앞으로 좀 정말 더 드라마틱하게 <laughs> 상황이 펼쳐지지 않을까. 드라마틱하다는 단어가 계속 많이 쓰이겠네요. 네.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네, 좋은 저녁 보내시고 저는 내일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